어, 저는 큰맘 먹고 예, 만 원짜리로 준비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소자를 사실은 팔천 원 주고 샀어요.
<laughs> 네.
근데 귀신은 고칼 노릇이에요.
왜요?
없어졌어요.
없어졌다고요?
네, 분명히 이 층으로 택배를 제가 따서 가지고 왔는데 쿠땡에 시켜서 없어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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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세요. 나라대신궁의 나라암의 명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이번에 좀 인테리어에 관련해서 좀, 좀, 좀 여쭤보고 싶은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인테리어는 인테리어 전문가한테 물어봐야 되나, 아니면은 또 이제 <laughs>
네. 아유. <laughs> 예, 뭐 인테리어는 당연히 인테리어 전문가한테 얘기하시고, 저는 이제 해가 바뀌면서 뭐 또 새 단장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집에 소품 하나 소소한 것도 조금 바꾸시면은 우리가 기운이라는 게 또 바꿔지기도 하잖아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임인년에 아, 뭘 좀 집에다가 어, 뭐 방송에 옛날 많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해바라기 좋아요, 부엉이 좋아요, 뭐 이런 이제 뭐 두꺼비 좋아요, 이런, 이런 것처럼 인테리어 소품들이 한참 붐이 돼서 많이 하셨는데, 그 뒤로 제가 식당을 가면 해바라기 없는 집이 없더라고요.
그쵸, 그쵸.
<laughs> 어, 그래서 임인년에 그러면 어, 어떤 조금 인테리어 소품을 집에다가 이렇게 조금 하면 어, 좋을까 이제 생각을 하다가 자철용 우백호라는 말이 있어요.
음, 네,
말 그대로 상은 음과 양의 조화를 보시면 돼요.
음,
자, 물은 음이고요.
네.
예, 산은 양입니다.
어,
그러면 양과 음의 조화를 딱 본다 그러면 어, 산의 기운이 많은 임인년에는 물의 기운이 많은 것을 소품으로 쓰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이제 조합이 맞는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우리가 어, 금생수라고 얘기를 하는데, 극한 것은 해하지만 생한 것은 서로를 돕는다라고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양과 음의 조화, 남자와 여자, 그리고 산과 그리고 바다, 하늘과 땅.
음, 음,
자, 이렇게 이해되시죠?
음,
그래서 올해는 어, 더더군다나 다른 데, 때보다 용궁의 기운이 더 이제 받을 수 있죠. 왜냐하면 산신의 문이 열리는 해이기 때문에. 어, 생하잖아, 서로.
음, 그쵸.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아마 용왕자 하시는 분들은 저 좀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음, 음.
어, 선생님 저 돈 좀 벌었어요. 이런, 이런 댓글을. <laughs> 어쨌든 그런데 용궁에는 뭐가 살까요?
물고기.
아, 그럼요.
네.
그래서 물고기가 막 열심히 이제 헤엄치면서 살잖아요. 어, 어떤 소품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너무 비싸면 사실 금, 금 물고기, 금붕어 앞에 일단 금 붙은 거는 다 비싸.
아, 아, 맞아요.
그죠? 그리고 금은 제가 못하고요. 이게 조금 소소하게 눈을 좀 낮춰서 금은 못해도 나무는 될 것 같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서 어, 나무로 되어 있는 이제 짜잔 이렇게 물고기를 샀는데, 네, 이게 소자가 있고 대자가 있고 중자가 있어요.
아, <laughs> 그죠, 그죠. 어, 어, 너무 귀여운데요? 음.
그래서 어, 저는 큰맘 먹고 예, 만 원짜리로 준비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소자를 사실은 팔천 원 주고 샀어요.
<laughs> 아,
근데 귀신은 고칼 노릇이에요.
왜요?
없어졌어요.
없어졌다고요?
네, 분명히 이 층으로 택배를 제가 따서 가지고 왔는데 콧땡이 시켜서 없어진 거예요.
예, 예. 어,
그래서 다시 때 구매를 했어요.
어.
뭐 제가 볼 때 산신 할아버지가 잡수셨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물고기를 이런 인테리어를요, 어, 예쁘죠.
예, 너무,
깔끔하고 금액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그죠? 이 물고기를 집안의 인테리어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 선생님 어항이나 물고기를 오래 키우는 거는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네, 굉장히 생하고요.
어,
자손이 없는 집은 물고기를 오래 키우시면 자손이 번창하고 없는 아이가 생기실 수도 있고요. 또 물고기를 하시면 어떤 계약 성사, 그리고 재물 상징, 그리고 승진, 개업, 그리고 업장에 대한 어떤 재수 소망, 예, 소구소망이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물고기 한 마리 잡아가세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참고로 하셔서 뭐 집에 혹시나 이런 거를 숨겨놨다가 쓰지도 않고 처박아 놓은 게 있다면 당장 빨리 꺼집어내서 깨끗이 청소를 해서 <laughs> 어딘가에 이렇게 걸어두시거나 올려두시거나 액자비에 올려두시거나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음,
어, 선생님 혹시 고래, 네, 고래 됩니다. 예, 고래도 이제 바다의 왕은 고래죠.
그죠.
여러분들 참고를 하셔서 임인년에 어쨌든 대박 나시고 하시는 일이 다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